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 가운데 아역과 성인 배우의 소름돋는 싱크로율에 이목이 쏠리며 아역 배우들의 실제 나이, 프로필, 출연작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더 글로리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2022월 12월 30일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더 글로리는 유년 시절 폭력으로 영혼까지 부서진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와 그 소용돌이에 빠져드는 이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이번 작품은 로맨스 대가 김은숙 작가와 장르물에서 두각을 보인 안길호 감독의 만남과 배우 송혜교의 조합이라는 점만으로도 제작 단계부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태양의 후예로 안방극장에서 신드롬을 불러일으켰던 김은숙 작가와 송혜교가 6년 만에 뭉쳤다는 점에서 믿고 보는 조합이라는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공개 하루 만에 넷플릭스 국내 시리즈 2위로 출발해 재벌집 막내 아들을 꺾고 국내, 글로벌 모두 1위를 찍으며 더 글로리는 국내 시청자는 물론 해외 시청자까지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드라마의 흥행 요인에는 김은숙 작가의 필력, 안길호 감독의 섬세한 연출력, 송혜교를 비롯한 배우들의 연기력 등 삼박자가 고루 작용했다는 평입니다. 그 중에서도 극의 초반 서사를 책임진 아역 배우들을 향한 극찬이 쏟아지며 정지소, 신예은을 비롯해 완벽한 싱크로율을 보여준 아역 배우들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역 배우 싱크로율, 몰입 최고치로 끌어올려 수년 뒤 과거 학교 폭력에 대해 복수하는 스토리 전개상 극중 인물들의 학창시절과 현재 모습 모두 등장하게 되는데, 높은 싱크로율 덕에 자연스럽게 극에 집중할 수 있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혜교 역시 자신이 맡은 문동은 역의 아역을 맡은 정지소의 연기를 보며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으며, 이는 시청자들 역시 방송을 통해 인정했습니다. 정지소는 호수같이 큰 눈망울과 작은 체구 뚜렷한 이목구비, 차분한 단발머리 등 송혜교와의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했습니다. 1999년생으로 올해 나이 24세인 정지소는 피겨 스케이팅 선수 출신 배우로 2012년 MBC 드라마 메이퀸 오디션에 합격하며 데뷔했습니다. 정지소는 천만 관객 영화 기생충에서 조여정의 딸 박다해 역으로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더니 놀면 뭐하니? WSG 워너비 엠마스톤으로 첫 예능 데뷔도 성공적으로 마쳐 우리에게 꽤 친숙합니다. 최근 종영한 드라마 커튼콜에서 유재헌이 같은 극단 소속 배우이자 가짜 아내 서윤희 역으로 신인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신예은 역시 부하게 자란 악녀 박연진 역의 임지연과 함께 세련된 이미지는 물론 악랄하고 표독스러운 표정 연기까지 닮아 이미 자타가 공인하는 캐스팅이었습니다. 1998년생으로 올해 나이 25세인 신예은은 2018년 6월부터 방송된 웹드라마 18으로 데뷔해서 높은 인지도를 얻었으며 같은 해 8월 JYP 엔터테인먼트와 정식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었습니다.
10대들의 전지현이라는 호칭으로 불릴 정도로 에이틴 방영 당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바 있습니다. 또한 선명한 인중과 입술 라인이 같은 DNA가 아니냐고 의심받는 최혜정 역을 연기한 차주영과 송지우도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했습니다. 최혜정 아역을 연기한 송지우는 1997년생으로 올해 나이 26세입니다. 2018년 MBC 일일 드라마 용왕님 보호하사로 데뷔했으며 으라차차 와이키키에서 자신의 마음을 당돌하게 고백하는 미나 역으로 매력을 뽐낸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MBC 드라마 금혼령, 조선 혼인금지령에서 배우 박주연의 이복 동생 예현이 역으로 열연 중입니다. 이사라 역을 연기한 김히어라와 배강희 역시 짙은 쌍꺼풀과 오뚝한 코등 같은 배우라고 착각할 정도로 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사라 역 배강희는 1997년생으로 올해 나이 26세입니다. 큰 눈이 매력적인 모델 출신 배강희는 카더가든의 뮤직비디오 나무, 우리의 밤을 외워요에 출연해 얼굴을 알리고 TVN 드라마 환혼의 도하역, 썸바디의 서버 매니저 이하이 역을 맡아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바 있습니다. 전재준 역의 박성훈과 아역 송병근, 손명호 역의 김건우와 아역 서우혁 역시 언뜻 보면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높은 싱크로율을 보여줬습니다. 전재준 아역 송병근은 1998년생으로 나이 25살이며 한국예술종합학교 졸업 후 더 글로리로 데뷔를 마쳤습니다. 송병근과 동갑의 나이 손명호 아역 서우혁 역시 한국예술종합학교를 졸업 후 더 글로리로 데뷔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누리꾼들은 캐스팅한 사람 상 줘라, 아역부터 심혈 기울인 게 느껴짐, 아역에게 느꼈던 분노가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아역을 맡은 신인 배우들이 극의 초반을 견고하게 깔아놓은 캐릭터성은 시청자로 하여금 더 글로리에 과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더 글로리 지금 보지 말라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몰입한 탓일까요? 지난해 12월 30일 파트 1에 해당하는 8부를 공개한 더 글로리는 오는 3월 파트 2에 해당하는 나머지 8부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렇다 보니 학폭 피해자 문동은의 복수를 한 번에 볼 수 없어 김이 샌다거나 기다리느라 애가 탄다는 하소연 섞인 반응이 나왔고 지금 보지 말라는 당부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더 글로리의 관전 포인트는 송혜교를 괴롭히는 가해자 5인방의 악역 연기입니다. 배우 임지연, 박성훈, 김히어라, 차주영, 김건우 5명의 연기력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치밀케 합니다. 그런데 이 배우들이 최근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게시물들로 인해 시청자들이 과몰입에서 더욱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진 역할을 맡은 배우 임지연이 더 글로리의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현 상황을 한 줄로 요약 완료. 조금 창피한 내 친구들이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연진의 결혼식 장면을 업로드한 것입니다.
결혼식에서는 입기 쉽지 않은 화려한 화이트 블라우스, 크롭탑 재킷, 왕리본 포인트, 험상궂은 장발머리까지 악역 그 자체였습니다. 더 글로리에서 배우 임지연을 짝사랑하는 배우 박성훈의 지켜보고 있다 댓글이 큰 과몰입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이 댓글의 좋아요 수가 무려 2000개를 달해가고 있습니다. 연진의 친구로 나오는 사라 역의 배우 김열아 역시 자신의 SNS에 박연진 결혼 축하해 연진이 결혼식인데 애들이 왕리본을 입고 왔다라는 글과 함께 실제 존재하는 결혼식을 방불케 하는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배우 박성훈은 소름 끼치는 악역 연기를 펼치며 화제의 인물로 등극했습니다. 그는 극중 배우 임지연과 배우 박성훈 사이에 숨겨진 딸로 등장하는 아역 배우 오지유를 품에 안은 투샷을 공개했습니다. 자신의 SNS에 사랑한다 예솔아 라는 글과 함께 섬뜩한 과몰입을 더한 것입니다. 예솔의 엄마로 등장하는 배우 임지연 역시 우리 딸 피해라는 댓글로 보는 이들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